선생님, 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세요?
아침에 저는 대부분 이렇게 헬스 가서 그 다음에 다음 일정 전에 항상 헬스를 다니고 있어요. 뭐 이렇게 아침 운동하면 좀 그래도 시간도 활용이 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안에서 기다리고 있으세요. 저 한 시간만 하고 딱 오거든요. 아,
운동 다녀오셨나요?
아휴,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면 뭔가 기분이 좋아요. 뭔가 할 땐 지쳐도 하고 나면 뭔가 생기가 생깁니다. 들어오세요.
운동 좋아하세요, 그럼?
운동 완전 좋아하죠. 일단 운동도 좋아하고, 근데 일단은 좀 이제 저도 나이도 먹고 하니까 뭔가 운동을 해야 좀 건강해지는 느낌, 관리하는 느낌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일단 좀 저 좀 씻고 옷도 좀 갈아입고 올게요.
네. 선생님, 그러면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이제 수업하러 가요. 제가 아침에는 대부분 이렇게 수업하러 가거든요. 운동 갔다가 수업하고 이렇게 뭐 대부분 월화수목 금, 토 막 이렇게 다 꽉 차 있긴 해요.
선생님은 어떤 수업 하세요?
아, 제가 그 연극 영화과 나와가지고 이렇게 애들이랑 연극 수업 이런 거 하고 뮤지컬 수업도 하고 뭐 오후에 가는 수업에는 뭐 창업 강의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가는 곳은 그럼 초등학교인가요?
어, 지금 오늘 가는 곳은 초등학교예요. 제 모교인데 좀 느낌이 남다르더라고요.
아,
제가 다녔던 곳을 가서 수업을 한다는 게 좋아요. 그럴 때 좀 기분이 옛날 생각도 나고.
음, 애들끼리 뭐 공연, 작, 작은 공연 같은 것도 하나요?
그쵸. 뭐 연극 수업을 하면서 아주 작게 뭐 큰 공연 안 바라고 애들한테 뭔가 자신감도 불어 넣어주고 또 스트레스도 날리고, 연극이라는 게 종합 예술이어서 뭐 다양한 예술이 결합되고 이렇게 혼자서 하진 않거든요.
아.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뭉쳐서 이야기 나누고 토론하는 과정을 겪어서 하나의 공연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보면 저도 완전 뿌듯하고 재밌기도 하고, 이건 좀 뭔가 일하면서 즐거워요.
선생님, 아까 옷장 보니까 옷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옷이요?
옷에 좀 관심이 있나요? 옷에도?
저 원래 옷을 좋아해요. 뭐 스트레스 받거나 하면은 좀 옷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엄마한테도 혼나고 그만 좀 사라고, 막 신발도 엄청 많고 옷도 엄청 많은데 나중에 한번 제 옷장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가 모교인가요?
아, 네. 이제 여기가 저희 모교 동암초등학교입니다.
여기서 이제 연극 강의를 하시는 거죠?
네, 이제 여기서 애들이랑 연극 수업하고 연극 강의하고 뭐 모교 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옛날 생각도 나면서. 이거는 진짜 우리 옛날부터 있었던 그 꼬마 펜치. 어릴 때 여기서 많이 놀았는데.
요즘 이런 거 많이 없잖아요.
하여튼 저 빨리 갔다 올 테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네.
아, 오늘 수업 어땠어요?
아, 오늘도 뭐 재밌었죠?
프로페셔널하게 다 끝냈나요?
그쵸. 저 일할 때는 완전 프로처럼 하기 때문에 뭐 근데 진짜 뭐 스트레스 받는 일은 당연히 있죠, 일할 때.
아,
근데 행복하고 더 즐거운 게 더 많기 때문에 이, 이런 애들 만나서 강의하는 건 완전 즐거워요.
근데 애들도 귀여워가지고 아, 저 보람찰 것 같은데요?
기분도 좋고. 아, 귀여웠어요, 어릴 때?
<laughs> 저 좀 귀여웠죠?
아,
<laughs> 선생님은 좀 귀여웠나요, 그럼?
아, 저 모르겠어요. 잘생겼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는 거죠, 그럼?
아, 이제 이렇게 저는 저 제가 운영하는 카페로 이렇게 가서 바로 이제 교대해줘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그러면 이제 카페로 가시는 건가요?
아, 생각해보니까 카페 가기 전에 송기자 그 유튜브 촬영해야 돼가지고 그거 맛집 하나 들렸다가 찍고 바로 이제 카페 교대해주러 가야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같이 맛집으로 가시죠.
네. 선생님, 혹시 그러면은 지금 선생님 일도 하고 카페 일도 하고 그러면서 운동도 아침마다 계속 다니시고 근데 이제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네. 그쵸. 뭐 유튜브도 하는 거지.
그러면은 유튜브를 할 때 주위에 뭐 시선이 어떤가요, 혹시?
네. 아, 유튜브 할 때.
네네.
그러니까 제가 뭐 시선이라기보다는 뭐 무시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겠죠. 뭐 자기들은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무시하는 건데, 근데 뭐 일단 저는 시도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음.
하나라도, 일이라도 나한테 도움이 된다면 그걸 한다고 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 가끔 가다 보면은 뭐 저를 뭐 웃으면서 보는 사람도 있고 무시하는 듯한 눈빛을 받긴 해요.
음.
근데 제 유튜브에서도 좀 웃기게 행동하니까 뭐 실제로는 웃긴 사람은 아닌데 뭐 사투리도 써보고 학생들이랑 노는 것도 해보고 또 뭐 방송은 방송일 뿐이니까 뭐 사람들이 저를 가볍게 보는 경우도 좀 있죠. 가볍, 저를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좀 이제 새로운 걸 좀 배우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도 자격증 시험들 좀 준비하고 있어요.
어, 자기 관리가 진짜 엄청 철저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쉬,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고 쉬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쉴 때는 주로 취미 생활을 어떻게 즐기세요?
제가 근데 주 칠 일을 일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쉬는 날이 없어요. 그래서 네, 무조건 일을 하는데, 근데 뭐 하루는 뭐 이렇게 시간이 살짝 빌 때가 있죠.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뭐 일 갔다 와서 이렇게 비는 시간이 있죠. 그럴 때 주 칠 일 일하지만 그럴 때 조금은 진짜 쉬려고 해요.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한번 좀 쉬려고 하는데, 근데 또 제 성격이 뭐 누워만 있지 못하는 성격이에요.
음, 누워만 있고?
그래서 너무 <laughs> 그래서 제가 문제인 거예요. 계속 뭔가 해야 돼, 뭔가 해야 돼. 그래서 계속 뭔가 하고 있어요.
음.
송기자 촬영하고 왔는데, 아, 근데 송기자란 아이디어는 어떻게 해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요즘 뭔가 제주어를 살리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또 제가 그냥 생각할 때도 제주어를 좀 살리고 싶어서 어, 제주어를 사용하는 기자 컨셉으로 이곳저곳을 제주도의 맛집이나 그런 곳들을 알리면 어떨까.
어, 이렇게 많은 것도 하시, 하시고 막 활발한 것 같은데 혹시 엠비티아이가 <laughs> 어떻게 되시는지.
아이아이아이아이입니다.
어, 이제 다 도착했나요? 이제.
어, 여기가 저, 제 카페입니다.
어.
귀엽죠?
<laughs> 어, 돼지인가요, 이건?
그런, 네, 제주 돼지인데 주황주황한 제주 흑돼지, 이게 제주 흑돼지를 컨셉으로 만든 카페예요.
흑돼지? 아.
나중에 놀러 오세요. 와이.
선생님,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죠?
아, 이거 공연 기획하고 있어요.
어, 공연 기획도 하세요, 선생님?
아, 또 제가 그 제주 있는 청년들이라고 공연을 기획해서 올리는 그런 단체 대표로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날 때 공연 기획하고 뭐 이렇게 발표하고 이러고 있어요.
음.
너 이거 다 했어?
아니요, 아직 그 좀 시간이 없어서.
해야 돼, 혁재야.
<laughs> 선생님 혹시 꼰대 기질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아니. 아니.
아.
이제 알바 가고 제가 교대해서 이제 제가 저 혼자 이렇게 일을 합니다, 이제.
일할 때 가장 뿌듯했던 적이 어, 언제인가요?
카페에 이렇게 사장이 돼서 뿌듯했던 점은 사람들이 제가 만든 음식이나 이런 거를 남김없이 먹을 때.
선생님, 그 아침부터 학교도 갔다 오고 뭐 촬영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막 계속 했잖아요. 여자친구 혹시 있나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말 조심하세요, 진짜. 저도 제가 안 사귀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 못 사귀, 아, 그냥 없네요.
아니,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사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의미를 찾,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저만의 색깔로 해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돈 많이 벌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후회하지 않으려고 뭔가 열심히 재밌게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쪼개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그냥 이렇게 컨셉을 갖고 이렇게 매일 하는 유튜브만 찍어, 찍다가 그냥 저희 일상을 이렇게 찍었는데 그냥 뭔가 좀 더 솔직하게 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다음에 또 브이로그 형식으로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것도 진짜 저, 진짜 저로서 한번 찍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음.